고양시는 지난 이십육 일 킨텍스 제이 전시장에서 통합청년 일자리 박람회 청년드림 잡페스티벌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취업에 대한 고민을 함께 나누자는 취지대로 청년 채용관, 진로직업 설계관, 일자리 정보 탐색관 등 기존의 취업 박람회와는 달리 진로와 직업, 일자리가 결합된 전국 최초의 행사였는데요. 다채로움이 돋보이는 행사였던 만큼 수많은 인파가 몰렸습니다. 일자리 정보 탐색관에선 구직자들의 기호에 맞게 취업 정보를 제공했는데요. 대기업과 외국계 투자기업 등 일흔여섯 개의 우량기업에서 채용 설명회와 함께 모의 현장 면접이 진행되었습니다. 직업체험관에선 문화예술과 항공, 방송과 금융 등 각 분야별로 취업 상담을 진행해 이를 지망하는 많은 구직자들이 줄을 이었으며, 부대 행사로는 면접 복장과 관련한 이미지 컨설팅을 비롯 캐리커처 그리기 등의 이벤트를 제공하여 많은 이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또한 청년장애인 채용관도 함께 운영되어 고용의 다양성을 느끼게 해주었으며, 이 밖에도 진로직업 상담관과 대학생 멘토 상담관에선 대학 입시를 앞둔 고교생들을 대상으로 강연과 상담이 이루어져 많은 청소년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네, 오늘 행사에서는 청년들뿐만 아니라 취업을 희망하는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모두들 희망을 안고 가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취업을 향한 우리 청년들의 열정, 고양시가 함께하겠습니다. 고양티비 정현우입니다.